하나님의 말씀 시편 56편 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56편 1절에서 13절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56편 1절에서 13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종일 치며 압제하나이다. 내 원수가 종일 나를 삼키려 하며 나를 교만하게 치는 자들이 많사오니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그들이 종일 내 말을 곡해하며 나를 치는 그들의 모든 생각은 사기라. 그들이 내 생명을 엿보았던 것과 같이 또 모여 숨어 내 발자취를 지켜보나이다. 그들이 악을 행하고야 안전하오리이까. 하나님이여, 분노하사 뭇 백성을 낮추소서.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셨사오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내가 아뢰는 날에 내 원수들이 물러가리니 이것으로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내가 아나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며 여호와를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서원함이 있사온즉 내가 감사제를 주께 드리리니 주께서 내 생명을 사망에서 건지셨음이라. 주께서 나로 하나님 앞 생명의 빛에 다니게 하시려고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두려움을 이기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오늘 이 시는 다윗이 자신을 죽이려는 사울을 피해서 도망하던 중에 원수의 나라인 블레셋의 가드까지 피신하게 됩니다. 그곳에서 자신을 적대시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고초를 당하던 중에 지은 시가 오늘의 시입니다. 본인 이 시 가운데서 다윗이 느꼈던 그 위기감, 그러한 위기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굳게 의지하면서 구원을 확신하는 다윗의 신앙이 오늘 시 속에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사울의 핍박을 피해서 가드왕 아기스에게로 갔지만은 자신의 정체가 드러나면서 위기를 맞이했다가 미친 채 하면서 그러면서 겨우 목숨을 부지하고 추방된 것으로 이제 우리가 사무엘서에 보면 나오거든요. 그런데 오늘 이 시를 보면은 상황이 그렇게 간단하지만은 않은 것으로 보였던 걸로 보여요. 아마 다윗은 가드에 사로잡혀서 아마 심한 문초, 상당한 신문과 문초를 당했던 것으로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사울을 피해서 가드로 갔는데 그게 사실은 곰을 피하려다가 사자굴 속으로 들어간 그런 셈이 되었던 것입니다. 내용 관찰 문제 1번을 보시면은 시편 기자의 현재 상황과 감정은 어떠한지 살펴봅시다. 지금 다윗은 지금 수많은 대적에게 쫓기는 매우 긴박한 상황입니다. 아무도 도와주지 않는 그런 현실 속에서 외롭게 홀로 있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1절에서 3절까지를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종일 치며 압제하나이다. 내 원수가 종일 나를 삼키려 하며 나를 교만하게 치는 자들이 많사오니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자, 여기서 보면 다윗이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이렇게 이런 말로 기도를 시작하고 있죠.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뭐냐면 하나님 제발 살려주십시오 라는 이런 말이에요. 하나님 제발 살려주세요. 지금 그러니까 다윗의 형편이 매우 절박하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다윗은 매우 위험하고 비참한 처지에 놓여 있는 거죠. 죽음의 위기를 느끼고 있고 그로 인해 두려워하지 않을 수 없는, 지금 두려움이 다윗을 엄습한 상황, 그런 감정, 두려움의 감정을 지금 느끼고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겁니다. 자, 내용 관찰 문제 2번을 보시면 다윗에 대해 시편 기자가 경험해서 알게, 하나님에 대해 시편 기자가 경험해서 알게 되는 사실은 무엇입니까? 자, 9절을 읽어보겠습니다. 9절 시작. 내가 아뢰는 날에 내 원수들이 물러가리니 이것으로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내가 아나이다. 자, 시편 기자가 하나님에 대해서 뭘 경험했습니까? 다윗이 자신이 아뢰는 날에 자신의 원수가 물러갈 거라는 사실을 경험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아뢰는 자신의 기도, 그리고 그 기도의 응답으로 이루어지는 그 원수의 멸망, 이걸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을 직접적으로 체험할 수 있다라는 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지금 확신이 담긴 기도, 그 아뢰는 날에 원수들은 물러가게 되고 그로 인해서 하나님이 아, 내 편이시구나 이걸 알게 되었다라는 거죠. 자, 그 기도는 우리가 모세가 기도할 때 아말렉 군대를 파한 사건이 있지 않습니까? 또 사무엘이 여호와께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큰 우레를 발하셔서 블레셋을 어지럽게 하시고 이스라엘 앞에서 그 블레셋 군대를 패하게 하셨던 그 사건들을 지금 연상시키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지금 과거 하나님께서 당신의 종들의 그 기도를 들으시고 당신의 백성들에게 승리를 주신 사건을 지금 자신에게 적용시키고 있는 거예요. 아뢰는 날에 기도 응답에 대한 확신인 거죠. 그러니까 다윗은 자기의 어떤 인간적인 힘을 의지하지 않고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총만을 믿고 있다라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원수가 물러가는 그 역사, <coughs> 이게 자신의 어떤 능력이나 힘이나 지혜에서 비롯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베푸시는 도움 그리고 구원의 역사로만 경험될 수 있다라는 것을 힘주어서 말하고, 그러면서 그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이 내 편이시구나 이것을 알게 되었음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연구와 묵상 문제 3번입니다. 두려운 상황 속에서 시편 기자는 어떻게 그 두려움을 뛰어넘습니까? 자, 다윗은 두려워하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막 부르짖을 때 원수들이 다 물러가는 것을 믿었어요. 그렇게 행하심으로써 하나님이 자신의 편이심을 확인시켜 주실 것이다라는 확인시켜 주실 거라고 다윗은 확신했던 거죠. 그래서 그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리고 구원에 대한 약속의 말씀을 신뢰함으로써 두려움을 극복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구원에 대한 그 약속의 말씀을 신뢰함으로써 그러면서 두려움을 극복해내는 거예요. 자, 3절 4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자, 두려움이 다윗을 엄습해 왔습니다. 다윗은 그러한 두려움에 압도되어서 막 믿음을 버리거나 모든 것을 포기하지 않고 그 두려움으로 인해서 어떻게 했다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함으로써 두려움을 극복하려고 한 겁니다. 이게 이제 다윗의 위대함입니다.
혈육 있는 사람, 이 혈육 있는 사람이란 건 뭐예요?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과 대조되는 한낱 피조물에 불과한 유약한 인생을 가리키는 겁니다. 결국 지금 다윗은 자신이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자신을 해하려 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않겠다 지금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비록 자신이 한때 두려움으로 인해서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사울의 핍박을 피해서 블레셋 땅으로 도망을 갔어요. 거기서도 블레셋의 그 위협으로 인해서 두려움에 사로잡혔어요. 사울이 두려워서 잠시 신앙의 길보다는 인간적인 길을 따르기는 했지만 그런 와중에서 다시금 하나님께 대한 믿음을 회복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함으로써 두려움을 극복해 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하나님께서 당신을 의지하는 자를 보호하신다, 이 확신을 가지게 되었던 거죠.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께서 당신을 의지하는, 보호한다는 그 확신을 가지고서 그 절박한 위기 상황 속에 놓여 있었지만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리. 혈육 있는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그 한낱 피조물에 불과한 존재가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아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함으로써 이 두려움 상황을 극복해내는 거죠. 자, 10절 11절도 읽어보겠습니다. 10절 11절 시작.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며 여호와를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자신의 승리를 확신하면서 이런 승리를 주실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겠다라고 하면서 지금 다윗은 지금 하나님이야말로 이 눈에 보이는 흉포한 대적을 능히 꺾을 수 있는 전능하신 분, 그 전능하신 분이고, 그리고 자신의 신정 왕국의 통치자로 선택하신, 자신을 그 선택하신 하나님께서 자신을 신실하게 보호하셔서 마침내 이스라엘 왕으로 세워주실 거라는 하나님의 언약, 약속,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을 찬송하겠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다라는 그런 이제 하나님 앞에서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죠. 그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하나님은 하나님이 말씀, 약속하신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자에게 반드시 이루어 주신다. 그래서 그 말씀을 찬송하겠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속에 포함되어 있는 택한 자를 보호하겠다라는 그 내용과 더불어서 그 약속을 반드시 이루실 하나님을, 그 신실하심을 찬양한다라는 의미로 지금 이 부분 해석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더 이상 사람들의 압제와 위협에 내가 두려워하지 않겠다. 자신을 적대하는 이들이 지금 자신이 의지하는 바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초라한 존재인가, 무능한 존재인가, 이걸 지적하면서 나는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흔들림 없이 굳게 서서 정말 하나님 앞에서 나아가겠다. 그러면 이 두려움을 극복해내는 그런 다윗의 모습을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 두려움을 극복하는 그 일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갈 때 우리의 그 두려움을 넉넉히 극복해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느낀 점 4번입니다. 자기 편이 되어주실 하나님을 의지하며 주의 말씀을 찬송함으로 두려움을 극복하는 시편 기자를 볼 때 무엇을 느낍니까? 자, 우리 성도는 찾아오는 그 두려움에 압도되어서는 안 됩니다. 어떻게 그것을 극복해야 하겠습니까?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극복해내야 됨을 느낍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9절에서 아뢰는 날에. 우리가 두려움에 막 할 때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아뢰므로써. 그러면서 하나님은 내 편이시다. 하나님은 내 편이시다. 하나님을 진심으로 의지한다면 더 이상 두려워할 자가 아무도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느끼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어떻게 보면 통제 불능 상태에 빠진 것처럼 느껴지고 도저히 내 힘으로는 뭐 피해갈 수 없는 그런 큰 위기에 딱 놓여지면은 우리의 마음속에 큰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돼요. 그러면요, 두려움이라는 것은 우리의 마음속에 숨겨져 왔던 그 악한 심성과 본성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이 두려움이 딱 닥치잖아요. 그러면은 우리의 악한 본성이 딱 드러나요. 막 거짓말을 하게 돼요. 왜? 그 두려움을 극복해내려는 이 악한 본성이 그래요. 그러면서 이성까지도 그냥 마비돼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는 생각이 딱 멈춰버려요. 그러다가 인간이 어떻게 하느냐? 곰을 피하려다가 사자를 만나는 것 같은 어떤 그런 식으로 엉뚱한 판단과 결정을 내려버리는 거예요. 그게 우리 인간이 두려움에 사로잡히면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그 두려움에서 벗어나려고 발버둥을 치죠. 그런데 상황은 오히려 더 악화되고 오히려 더 큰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스스로 무너지게 되는 것이 우리 인간의 모습이에요.
절망과 좌절에 빠져서 모든 것을 포기하게 되어버리는 것이 그 두려움에 사로잡힌 인간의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두려움이라는 것은 정말 무서운 겁니다. 그래서 두려움을 이용해서 사탄은 우리 성도들을 망하는 길로 인도해 가는 거예요. 우리의 성도의 심령에 어떻게 보면 넣어주는 독소가 바로 두려움이라는 독소예요. 그래서 이 두려움을 제거하지 않으면 우리는 영적으로 죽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 가운데서 그 두려움을 극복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죠. 그런데 이 두려움이라는 것은 누구에게나 다 찾아오는 겁니다. 사탄이 사람을 가려서 두려움을 심어주는 게 아니에요. 사탄은 다 연약한 육체를 지니고 있는 모든 사람의 삶 가운데서 다 두려움을 느끼게 하는 겁니다. 우리 인간은 연약해요. 그 두려움. 그런데 그 두려움에 우리가 압도돼서는 안 되는 거예요. 두려움이 우리에게 엄습해 올 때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하나님을 바라봐야 돼. 하나님을 바라봐야 돼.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당신을 의지하는 자들의 반석이 되시고 산성이 되시고 방패가 되어주셔서 이에 대한 믿음만 있다면 우리가 그 두려움을 능히 극복해낼 수 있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연약한 인간이, 혈육 있는 인간이, 피조물인 존재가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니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 앞에 아뢰면서 나아간다면 원수는 물러가게 될 것이고 하나님이 내 편이 되신다라는 그 확신 속에서 우리의 마음은 평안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그 보호하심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할 때 우리는 넉넉히 승리하고 그 두려움을 극복해내고 마침내 승리하는 복된 자리에 우리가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들이 오늘도 기억하면서 아뢰는 날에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이 모든 원수를 물러가게 하실 것이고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확신하는 복된 자리에 우리 모두가 있기를 바랍니다. 결단과 적용 5번입니다. 나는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어떻게 압니까? 두려울 때 내가 읊조릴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9절에 보시면 내가 아뢰는 날에 내 원수들이 물러가리니 이것으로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내가 아나이다. 여러분들이 기도함으로써 그 기도 속에서 역사하사 우리의 모든 원수들을 물러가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여러분이 경험하면 그 경험 속에서 하나님이 내 편이시구나, 이것을 확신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거죠. 두려워하시면은 내가 주님을 의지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했는데 내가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혈육 있는 사람이 내게 어찌하겠습니까? 이 말씀들을 마음속에 새기면서 오늘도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주장하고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으로 승리의 자리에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의 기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내 편이시라는 말씀을 붙잡고 두려움을 떨쳐버리며 모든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게 하소서. 아멘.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시고요. 연약한 우리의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사랑과 복된 우리 교회 55주년을 맞이하여 이제 하나님의 영광스러움을 드러내고 다음 세대를 세워나가는 복된 교회로 더욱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여, 우리 세 번 부르시며 나갑니다. 주여, 주여, 주여.